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이 시뻘겋죠. 목숨을 내놔야 돼요.
어,
진짜예요. 이 언약이라고 그래요. 언약.
언약.
음,
언약은요, 못 지키는 쪽에서 목숨을 내놔야 돼요.
어.
하나님이, 예.
그치, 계약 파기니까. 두 개 더 사는 위에, 네 배, 응,
구약서 4배 내야지.
그렇죠?
응.
그러니까 하나님이 목숨 걸고 자기 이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 그랬죠.
네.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고 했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선한 목자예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목숨이 걸린 문제라 이렇게. 하나님의 생명이 걸린 문제야. 보세요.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 걸고 이 짐승과 싸운다. 그 양은 뭐 하면 돼요? 잠자면 돼요.
할 일이 없네.
먹기만 하면 돼.
네.
살만 찌면 돼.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그랬죠?
네.
그럼 잠이 뭐예요? 안식이야 말이야, 안식. 잠을 잘 수 있다는 게 뭐겠어요? 전쟁 중에서든 고난 중에서든 환난 중에서든 편안하게 잠든다는 것은 나를 지켜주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음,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가 나를 안전하게 지켜준다는 거예요.
음,
네. 인생은 너무 행복한 거야.
음,
목자가 있으니까. 그래서 시편 23편 시작부터 부족함이 없다 했죠. 넘친다 그랬죠.
음, 음,
넘치.
그렇죠? 근데 인생이 고달파요? 힘들어요? 이 세상은 소망이 없어요? 아니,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부족함이 없는 것이고 넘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음, 음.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호와의 집 천국이잖아요. 이 천국에 영혼이 거한다. 네, 여호와가 함께하는 것이 천국이죠.
아멘.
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천국이다. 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우리의 실력이나 능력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여호와의 실력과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막 여기도 막 물려가지고 막 피를 흘리고, 등을 보니까 늑대한테 물려가지고 이게 다 살점이 떨어져 있고, 어? 귀에는 보니까 완전히 그냥 파리들이 막 들어가지고 이게 막 고름이 질질 흐르고 있고, 어? 털은 막 안 깎아가지고 막, 어? 다 막 완전히 더러워져 있고, 그러면 양의 문제가 아니에요. 목자의 문제예요. 목자의 문제.
되게 당당해지는 것 같아.
예? 예.
당당해지는 것 같아, 우리가.
예. 목자는 자기 일을 쉬지 않는다니까요.
음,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다니까요. 근데 이것이 알아지고 믿어지는 순간에 그걸 경험해요.
아멘.
근데 우리가 왜 거룩해지고 깨끗해지고 이렇게 넘치고, 그죠? 예, 이렇게 부족함이 없는 삶을 못 사느냐? 내가 지금 목자를 떠나가지고 내가 막 한다, 내가.
양이 내가 스스로를 막 내가 이렇게 웨이트하고 내가 나를 지키겠다 하고 이러니까 다 물어뜯기는 거예요. 이렇게.
음.
양이 자기를 어떻게 깨끗하게 해요? 양이 어떻게 푸른 수장을 찾아?
아무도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각자 자기 길로 가는 거야, 자기 길로.
양무리에서 나와서.
그쵸? 그러니까 고생을 하는 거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사귀하고.
그렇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너무, 너무 똑똑해가지고 나는, 나가 양이야? 나는 이게 미련하고 약한 양이 아니야. 나는 그래도, 눈도 좀 다른 친구보다 눈도 밝고, 난 능력도 있고. 사실 알고 보면 걔가 양이 아니고 염소예요.
그러네. 염소로.
염소는 눈이 밝고, 뿔도 있고, 잘 다닌다니까요.
뿔도 있고.
근데 걔가 염소라니까요. 그래서 나중에 양과 염소를 나눈다니까요.
염소야. 염소네.
그러네, 또.
네. 그러니까 양은 왜 목자하고 함께 있겠어요?
염소였네.
염소로 살았네.
아, 염소.
예. 예? 양은 왜 목자하고 함께 있겠어요?
약하니까.
약하니까.
못하니까, 아무것도 못하니까.
아무것도 못하니까.
비는 게 없으니까.
비는 게 없으니까.
아, 비는 게 없으니까.
어?
보이는 게 없다고요. 보이는 게.
아, 보이는 게.
보여야지, 말하지.
사투리.
비는 게 없어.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지.
예. 그러니까, 근데 그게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약함의 비밀.
내가 내일 일을 모르는 게 좋은
그래서 약한 게 좋은
그게 약함의 비밀.
거라고.
거네. 예, 약한 게.
음.
노력하지 않게.
내가 내일 일을 모르는 게 좋고, 내가 할 수 없는 게 좋은 거라고.
아멘.
근데 알고 싶어
그래요.
그러니까
하잖아.
그럼,
내 능력을 기르는 것이거나 내 눈을 밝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목자만 있으면 돼, 목자만.
아멘.
아멘.
예, 능력 있고 눈 밝고 목자가 필요한 거지, 내가 눈이 밝아지고 내가 능력이 있어지는 게 아니야. 내가 은사를 가져야 되는 게 아니고, 나는 은사를 가져야 되는 게 아니고 나는 목자를 가져야 된다는 거야.
음.
아멘.
목자 가지면 돈 150만 원 들릴 필요가 없어.
그렇지.
그렇죠.
목자가 있으면 목자가 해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내가 영적인 눈이 밝아, 내가 은사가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미래를 예언하거나 볼 필요가 없어요. 이래 있으면 돼, 이렇게.
내가
보는 건 누가 보느냐? 목자가 보는 거예요. 내가 은사가 많아지는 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요. 내가 눈이 밝아지면 목자 떠나버려요. 아, 눈 밝은데 목자가 말하고 같이 있어요.
필요 없지.
내가 스스로 푸른 산 찾아다니고 내가 쉴만한 목자 찾으면 되지 뭐.
내가 할
가지고 왜 목자 따라다녀요? 거추장스럽게.
그렇죠.
안 그래요? 그리고 양들 무리에 있고 싶지도 않아.
아이고,
이건 냄새나는 것들 이것들. 나는 눈이 밝은데 답답하잖아 얘들.
자꾸 내 엉덩이 치고.
아이고.
성가시잖아.
너무 늦게 오잖아. 나는 좀 빨리 가고 싶은데.
어,
그러니까 이 염소는 눈이 밝은데 항상 앞에 간다니까요.
어.
앞에 간다니까. 근데 그게 그렇게 가다가 자기보다 더 강한 늑대한테 물려 죽는다니까. 진짜로요. 네. 그러니까 염소들이 물려 죽는다니까. 그 무리가 빠져요, 가다가.
음.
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양이 스스로 고치거나 바꾸거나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목자만 있으면 되죠.
목자.
우리가 목자가 필요한 거지 나를 고치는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쉬워요. 근데 여호와가 나의 목자니까 부족함이 없는 거지. 내가 능력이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게 아니고 돈이 많아서 부족함이 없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이 시편 23편 한 편이 이제 알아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대칭이죠. 대칭. 대칭. 그래서 여기 이 시편 23편이 제일 검정, 빨강, 파랑 이렇게 이 줄이 가죠.
그런데,
이게 대칭이에요. 대칭 그 문단 나누기예요. 이 키아즘 대칭 구조인데 여기 이게 제일 큰 대칭인데요. 여기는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음,
그 다음에 빨간색 쭉 이어진 데 없죠. 그 다음에 여기는 시편 23편 여기 파란색 대칭이 WW예요.
파랑색,
그러면 여기까지가 파란색 W, 여기가 파란색 W죠.
음,
그럼 두 개예요. 보세요. W. 부활 안에서 위대한 목자. 네? 현재 축복 근본 부활. 여기 W. 부활 안에서 위대한 목자. 같죠? 현재 축복. 표현이 똑같죠? 그럼 여기 지금 1, 2, 3절하고 4, 5, 6절이 대칭이 있는 거예요. 대칭. 여기 앞에 내용하고 여기 내용이 똑같다는 거죠. 예. 자, 내 영혼을 소생시키죠? 이게 부활이에요. 부활.
음,
내 영혼을 소생시키죠. 부활 안에 있는 위대한 목자. 여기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게 뭐죠? 부활이죠.
좋아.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현재의 축복 근본 부활. 현재 축복 근본 부활. 이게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게 잘못했네요. 이게 W가 여기 전체가 다 W 같아요. 전체가 하나가 W고 이게 편집하다가 조금 그렇네.
음,
여기 A 있죠. A.
음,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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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이렇게 되어 있어요.
A, 아,
음,
그러면 A와
요렇게 대치.
음,
A,
A,
음,
B와
B와 B.
B, 음,
B 이렇게 대칭하는 거죠. 그럼 여기 A는 한마디로 하면 여호와 공급 초장과 물이죠. 여기도 이렇게 되죠.
선하심과 인자하심.
여호와 공급.
선하심과 인자하심이죠. 그럼 여기는 초장과 물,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대칭을 이루는 거죠.
색깔도 같아. 음,
예. 그러면 여기서 예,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 선하심과 인자하심 이렇게 대칭을 이룬다는 거죠.
음,
예. 그렇죠? 예. 하나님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른다 하고 푸른 초장에 누이고 쉴만한 물가를 인다. 이게 대칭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B 부분은 위험, 죽음, 예, 원수.
원수,
예. 여기서는 B가 사망이죠, 사망.
사망의 지팡이.
예. 사망인데 여기서 지팡이와 막대기가 함께한다.
음,
예. 아니하신다. 여기는 뭐죠? 위험이 원수죠.
원수.
이 사망이 뭐냐? 이게 원수.
음, 원수.
해가 뭐냐? 원수죠. 같은 보라색이잖아요. 예. 이 사망이 엄청난 골짜기 중에서도 함께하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죠.
음.
예. 그렇죠.
기름도 발라주고.
예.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대칭을 이룬다는 거죠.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이제 대칭을 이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음, 음.
예. 그래서
이해가 되지, 이 친구.
네.
이 대칭 구조를 가지고 전체를 이렇게 이제, 예, 보는 방법이 이제 시편 23편이다.
음, 여기까지.
예. 이렇게.